693번 설명하겠습니다. Fx를 x-4로 나누어 떨어진대요. 계수가 실수인 3차 방정식인데 이거를 나누어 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요. 여기 사실은 여기 k가 생략돼 있죠. 계수가 뭐 1이라는 얘기는 없으니까. 그래서 fx는 x-4로 나누어지니 4의 근을 갖는 거고, 한 근이 2i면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2i죠. 왜냐하면 계수가 실수이기 때문에 켤레 허근을 가져요. 이거를 갖는 조건은 x제곱 플러스 4가 돼요. 그래서 두 개를 더한 게 0이니까 0x가 되고 두 개를 곱한 게 4가 돼서 요 식을 통해서 이렇게 구해냅니다. 자, 근데 이거는 f2x의 세근의 곱을 구하래요. 그래서 여기도 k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고요. K가 있어야 돼요. 그리고 2x, x 대신에 2x-4, x 대신에 2x를 대입하니까 2x-4, x 대신에 2x를 대입하니까 4x 제곱이 되고 4로 묶으면 이렇게 돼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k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근은요, x는 2고요. 그리고 x는 뿔마 i가 돼요. 그래서 세 근을 곱하면 5번 답 2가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요. 필기를 하십시오. 제가 좀 올려드릴게요.